예제를 통해서 convolution을 조금 더 깊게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예제를 해볼 거냐면 윤곽만 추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좌측의 이미지를 이렇게 우측의 이미지로 변환을 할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윤곽만 그려보려고 합니다. Convolution을 어떻게 하는지는 이미 저희는 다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이 오리지널 이미지에 이 필터 kernel을 이용해서 convolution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 필터 kernel이 중요한 겁니다. 이 필터 kernel에 어떠한 값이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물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맨 윗줄에는 마이너스 1, 가운데는 마이너스 2, 맨 아랫줄은 마이너스 1. 요런 필터 kernel을 이용해서 convolution을 하면 이렇게 윤곽이 나옵니다. 신기하죠? 자, 이게 왜 그런 건지 한번 천천히 알아봅시다. 자, 먼저 이런 걸 한번 살펴봅시다. 이 kernel이 지금 맨 위에는 마이너스 1, 가운데 2, 그 아랫줄에 마이너스 1, 요렇게 가로 방향에 뭔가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쵸? 자, 요런 kernel을 사용할 때 요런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 결과물을 잘 보세요. 잘 보시면 이 가로 방향에 대한 윤곽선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런데 요런데처럼 이 세로 방향에 대한 윤곽선은 표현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도 윤곽이 있고 여기도 윤곽이 있고 요런 데도 윤곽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결과에는 이 세로 방향에 대한 윤곽은 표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런데 요런데도 지금 윤곽이 있겠죠. 그런데 결과에는 요런데 지금 윤곽이 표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필터 kernel을 이런 식으로 값을 줬습니다. 맨 왼쪽에 마이너스 1, 가운데 2, 오른쪽에 마이너스 1. 뭔가 이 패턴을 세로 방향으로 지금 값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필터를 사용해서 이 결과를 봤더니 이번에는 가로 방향에 대한 윤곽선을 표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런데, 그죠? 요런데, 요 입, 요런데, 그리고 여기 티셔츠의 윤곽선, 요렇게 가로 방향에 대한 윤곽선이 나타나지 않고 있고 세로 방향에 대한 윤곽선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죠? 요런데, 그죠? 자, 요렇게 세로 방향에 대한 윤곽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kernel의 값에 따라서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지 숫자를 대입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이 부분은 오리지널 이미지를 의미합니다. 요 각각의 네모칸이 픽셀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값들이 픽셀 값을 의미합니다. 픽셀 값을 보면 모두 이렇게 1이 들어가 있다가 세 번째 줄에는 값이 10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또 모두 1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요 이미지에서 세 번째 줄에 직선이 쭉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convolution을 이용해서 이 직선의 윤곽선을 찾아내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kernel은 아까 예시로 보여드린 것처럼 가로 방향의 윤곽선을 찾아낼 수 있는 kernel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convolution 된 결과물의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윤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윤곽이라는 거는 이 픽셀 값의 변화량이 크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을 예로 들면 검정색에서 흰색으로 변하는 부분, 또는 흰색에서 검정색으로 변하는 부분, 이렇게 픽셀 값의 변화량이 큰 부분이 윤곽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윤곽선을 찾아내기 위해서 픽셀 값의 변화량을 살펴보는 겁니다. 지금 이 이미지에는 가로 방향으로 직선이 있으니까 세로 방향에 대한 변화량을 살펴보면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 1에서 10으로 변했습니다. 값의 변화가 있죠. 또 10에서 1로 변했습니다. 이것도 값의 변화가 있죠. 다시 말해서 이 부분에서 값의 변화량이 있기 때문에 이 영역에는 윤곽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서도 값의 변화량을 통해서 윤곽이 있는지를 알 수 있고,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값의 변화량을 통해서 윤곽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계속해서 이렇게 옆으로 반복을 해 나가면 아, 이 부분에 윤곽선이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변화량을 이 커널을 통해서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이 네모박스 친 부분에 대해서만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 픽셀에 대해서 convolution 한다고 하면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을 하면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리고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2 곱하기 1 하면 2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 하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을 더하면 값이 0이 됩니다. 그죠? 이 세로 방향으로 값의 변화량이 없었기 때문에 이 커널에 의해서, 이 커널 값에 의해서 값이 0이 나온 겁니다. 자, 이번에는 값의 변화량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0은 마이너스 10이고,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2 곱하기 1은 2가 되고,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모두 더하면 마이너스 9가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마이너스 9가 나왔다는 거는 이런 커널 값을 사용했을 때 요 영역에서 세로 방향으로 값의 변화량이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0이 아닌 0에서 떨어진 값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변화량이 크면 클수록 0에서 멀리 떨어지게 될 겁니다. 그게 음의 방향이 될 수도 있고 양의 방향이 될 수도 있는 거죠. 하나만 더 살펴봅시다. 이번에는 이 세 픽셀에 대해서 이 커널 값을 이용해서 convolution을 해볼 겁니다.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2 곱하기 10은 20, 여기와 여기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곱하기 1은 마이너스 1. 자, 요 세 개의 값을 모두 더하면 18이 나올 겁니다. 이 커널 값을 이용해서 요 부분에 convolution 했을 때 값의 변화량이 있으므로 값이 0이 아닌 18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여기서 18이 나오고 또 여기서도 18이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서도 18이 나올 겁니다. 이 18을 세 번 더하면 값이 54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값이 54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커널 값의 원리에 의해서 세로 방향으로 값의 변화가 있는지를 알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세로 방향의 윤곽을 찾아내는 원리도 똑같은 겁니다. 자, 이 커널 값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렇게 가로 방향의 윤곽을 찾는 이 필터 커널의 값을 이렇게 90도 회전시켜서 이런 필터 커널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커널은 세로 방향의 윤곽선을 찾기 위해서 이 가로 방향으로 픽셀 값의 변화량을 찾게끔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알아본 것처럼 이런 원리에 의해서 어떤 이미지의 윤곽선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직접 코드로 구현을 해 볼 겁니다. 지금까지 배운 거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트릭을 이용해야지 이 윤곽선을 뚜렷하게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까지 포함해서 다음 시간에는 코드로 구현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